안녕하십니까. 영동군 농업기술센터 소장 장인홍입니다.
귀농이나 귀촌을
다가올 미래는 또
여기 계신 분들이 물에 의한 살기를 또 안 그래서
돼지 농촌
손요
요점.
네, 안녕하십니까. 영동군 농업기술센터에서 근무하는 이경민입니다.
농가들 분들께서 원하시는 거 뭐 애로점 반드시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동군 농업기술센터 소장 장인홍입니다. 먼저 저희 영동군 농업기술센터 유튜브 채널을 사랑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농업기술센터는 코로나19에 대응하고자 지난 2020년 9월 15일 영동군 농업기술센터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농업인 교육과 농업정책 홍보 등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그 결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으로 구독자 수 1만 명 달성이라는 큰 성과를 거둬 이에 보답하고자 경품 추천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모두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영동의 대표 농특산품인 영동와인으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농업인과 함께하는 영동군 농업기술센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를 정말로 사랑합니다.